안녕하세요. 주식 호니 입니다. 7월달 잘 마감됐고요. 7월 반등이 시작되면서 좀 종목별로 전부 다 좀 강하게 올라온 것도 있고 조금 지수만큼 좀 못 올라온 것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시장은 올라와 줬습니다. 올라와 줬고 반등을 해주고 있다. 그런데 바닥 대비는 조금 좀 속도 면에서는, 그러니까 퍼센트로 봤을 때 V자 반등을 하고 세게 오르고 많이 오른 건 아니지만요. 좀 이렇게 시간을 좀 보내면서 순환매로 돌면서 이제 종목별로 잘 좀 분포되면서 올랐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막 그 내 종목이 급등했다 뭐 이러진 않을 거예요. 그냥 급등주나 아니면 좀 단기 단타 매매주 뭐 이런 것들은 좀 수익이 잘 나올 수 있었겠지만 기본적으로 좀 뭐 중장기로 가져가거나 좀 그렇게 좀 많이 물려 있었던 종목들 이런 것들은 많이 안 올라왔을 겁니다. 시장이 그러니까 시장이 올라와주고 올라주지만도 좀 물려 계셨던 것들, 기존에 힘들었던 것들은 아직 반절도 못 왔을 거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종목별로 다를 수는 있지만 거의 그렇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바닥이니까 완전 마지막 그 금액을 투입해야 될 땐 아니다라는 얘기를 드렸고, 오히려 시장이 반등이 많이 하고 많이 할수록 저점도 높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얘기냐면 조정이 다시 온다고 하더라도 다시 2270단을 깨고 내려간다는 것보다 더 깨고 내려가려면 더 많은 시간이 걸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많이 올라와 준 만큼 거기에 대한 조정을 한다 그러면 시장의 저점은 올라갈 거란 얘기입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다시 한번 밑단을 테스트할 수 있겠고, 뭐 그런 식으로 시장의 흐름을 계속 지속 체크해 봐야 되는데요. 일단 바닥에서 많이 좀 이렇게 지켜봐 왔지만 좀 이렇게 기간적으로 많이 오른 건 있습니다. 많이 올랐고 더 오를 수 있고 분명히 지금 시장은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언제든 지금은 이제 매수하기 적기, 좀 저가 때 살 수 있는 포지션 때는 사실은 아니고요. 좀 2550단 정도 기준으로 봤을 때 거기에서 빠졌던 그 지수만큼에 대한 반등, 기술적 반등은 어느 정도 해준 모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조금 다시 또 좀 경계해야 되긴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경계해야 한다는 게 꼭 떨어진다라는 것이 아니라 떨어지는 것도 이제는 준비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한 달 동안 많이 잘 올라와 줬고 강하진 않지만 좀 빠지지 않으면서 많은 순환장을 줬고, 이제는 조금 신규 매수자들도 부담을 가져야 되는 것이고, 추가 매수엔 부담을 더 가져야 되는 자리대라는 얘기입니다. 일단은 좀 이평선으로 따졌을 때도 기본적 분석 우리가 돌아갔을 때 60선을 일단 저항 받고 있는 모습이고요. 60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름대에 좀 저항도 받고 있고, 그 다음에 아직은 장기 역배열 중이라는 거죠. 장기 역배열이 좀 요때부터 이제 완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요거를 다시 정배열로 돌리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데는 당연히 시간이 걸릴 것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이제 올라온 만큼 많은 상승치를 기대한다고 이번에 상승이 좀 갔으면 좋겠다 하는 지수는 못해도 2550까지는 좀 찔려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들고, 그렇게 됐을 때 조정을 받았을 때도 좀 완만하게 저점이 2300 중심까지는 올라올 수 있는 기술적 지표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분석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지금 정도는 조금 더 힘을 내줬으면 좋겠고, 혹여나 밀린다 하더라도 저점을 다시 테스트해야겠죠. 그러니까 2407포인트 이번에 올라왔던 돌파권에서 지지받기는 쉽지 않을 수 있고요. 추가 밑단까지 2350포인트 정도까지도 열어놓으면서 혹여나 꺾여 내려간다 그러면 그때 조정 구간을 다시 보고 다시 한번 신규 매수대를 봐야 되는 자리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지금 뭔가 사시려 한다라고 하는 그 시점이 되게 위험한 시점이란 얘기예요. 어떤 얘기냐면 분명 더 상승 가느냐 하락에 대한 중심에 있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단기 꼭대기에 물릴 수 있는 확률이 많은 자리다. 그러니까 종목별로 좀 훑어보면요, 많이 좀 바닥 대비 올라와 준 것들이 확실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분명 저항대에 다달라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수는 아직 여기 멈춰 있지만 종목별로는 저항 구간에 있는 것들이 꽤 많이 포착된다. 주도했던 것들 꽤 많이 저항대에 있기 때문에 지수와 함께 내려갈 수 있다는 좀 염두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대비하면서 시장 봐야 된다. 그래서 지금 신규 매수로 들어가기에는 정말로 급등주나 단기 매매 정도로 보셔야 될 것이고, 짧게 호흡을 보시는 게 단기 매매 맞다. 그렇지 않고 기존에 사서 수익 보유 중인 것들은 일단 지수의 흐름을 좀 더 지켜보자. 이렇게 좀 방향을 다르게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코스닥도 보시면 820포인트 단을 그어놓았던 60선 부근에서 저항을 맞고 있다. 그래서 오늘 저항을 맞았고 방향에 대한 확신을 아직 가질 수 없고, 여기서 이제 또 충분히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나올 수 있는 구간대다. 그래서 종목별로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 해서 지장 그 61선에 대한 이평선과 박스에 대한 부담, 뭐 매물에 대한 부담도 있을 수 있지만 일단 60선 기준 기초에 충실해서 60선 부근대 돌파 여부를 봐야지 추가 상승의 얘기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60선 돌파, 지수 60선 돌파를 체크해 보자. 그렇지 않으면 좀 수익 실현해두고 다시 한번 신규 매수나 그런 것들을 준비해야 된다. 다시 한번 바닥을 확인하고 아니면 짧은 조정이든 조정기를 좀 거쳐야 된다. 이렇게 보셔야겠죠. 이렇게 보시면 시장에 대한 흐름은 나올 것 같고요.
종목별로 보면요, 27일날 언급드리고 따로 방송은 안 했습니다. 그죠? 일요일날 하기로 했지만 뭐 영상에 대한 것들이나 추가적인 질문 뭐 이런 것들 없기 때문에 그냥 넘어갔고요. 또 의견 있으시면 좀 모아가지고 하겠다라고 했는데 의견이 없으셔서 그냥 저도 일상에 집중했습니다. 자, SDI가 좀 추세 돌파를 해줬다는 얘기를 드렸죠. 그러니까 이게 외부 추세선을 돌파했다라고 이 강하게 굵게 칠해놓은 선을 돌파하는 캔들이 나왔습니다라는 얘기를 드렸고요. 좀 그 다음날 좀 이렇게 음봉 나왔지만 오늘 또 양봉 나오면서 흐름 나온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이제 좀 추세를 이렇게 그어놨지만 추세를 보시면 좋겠고요. 요 추세고 요 추세가 이어지는가를 체크해 보시면 좋겠고, 목표치는 좀 짧아요. 단기적으로 매물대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상승하더라도 상승할 수 있는 구간대를 이렇게 체크하는 거죠. 이렇게 요 정도 때로는 요 정도 지금 금액대 부분에서 요 정도까지만 목표치 볼 수 있겠다. 그래서 사신 분들에 한해서 볼 수 있겠다가 되겠고, 추가적으로 시장이 또 만약에 꺾여 내려간다 한다 그러면 다시 한번 이 외부 추세 밑으로 내려가지 않으면 좋겠죠. 이렇게 된다 그러면 금액적으로는 여기 정도 라인을 지켜주는 게 좋겠죠. 56만원대 이탈하지 않으면서 다시 한번 온다 그러면 좀 자리대가 그럴 수 있고, 그래서 그렇게 추세적으로 대응해 보시면 저항대 이렇게 체크해 놓으면 좀 대형주지만도 좀 이렇게 수익 노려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다음 이제 SK고요. SK 보면서 거래원에 대한 오해를 좀 풀어드린다라는 얘기를 드렸는데, 수급이 좀 이상합니다라는 얘기를 하셔서 제가 좀 봤더니 매매 동향이나 거래원이나 이런 수급을 봤더니 특징적인 문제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것들 때문에 그러신가라고 해서 글을 봤더니 뭐 그냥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납니다. 뭐 신한 그 창구에서 뭐 매도가 나왔는데 공매도가 없었다, 뭐 이런 이상한 좀 이상한 낌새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셨던 것 같은데, 자, 이제 좀 제가 그냥 간단하게 이제 정리를 드리면요, 거래원에 대해 좀 오해를 하고 계신 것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자, 거래원 보시면 뭐 JP모건 창구가 있고, 뭐 미래에셋 창구가 있고, 키움 창구가 있고, 신한 창구가 있고, KB 창구가 있고, 여러 개 창구가 있죠. 그 창구는 주식을 매매하는 하나의 거래 창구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신한이든 KB든 개인이 살 수도 있고요. 그 연기금이 살 수도 있고요. 외인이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창구를 이용해서 샀는지는 저희가 파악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 연기금이 만약에 SK 샀는데 연기금이 샀던 건 연기금이 창구가 없습니까? 아니죠. 연기금도 주식 거래를 거래 창구를 통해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금융투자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걔네들이 어느 증권사로 돈이 들어왔고 빠졌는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거는 마지막에 투자를 했을 때 어찌됐건 어느 창구로 했던 간에 산 사람이 연기금이면 연기금이니까 연기금의 통계가 투자 매매동에 나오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 키움으로 샀다고 키움으로 사든 미래에셋 창구로 샀든 중요하진 않다는 거예요. 어차피 혼인은 SK 산내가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거래원으로 동향을 파악한다라는 건 사실 무리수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거래원으로 뭐 연기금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JP모건 창구로 연기금이 살 수도 있어요. 하지만 토탈적으로 실제 외국인이 샀는가를 투자자별로 나오는 것이고, 그래서 JP모건이 예를 들어 6만 주 샀는데 저 외국인은 4만 주밖에 사지 않았다는 걸로 집계될 수 있고요. 창구는 당연히 다르게 나옵니다. 창구를 이용한 사람이 누구냐가 중요한 거지, 그걸로 매매 동향을 체크해가지고 수급을 체크해서 추적하신다는 건 좀 맞지 않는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 의견도 좀 잘 반영해서 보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궁금증, 제가 뭐 아니 명확하게 100% 답입니다, 제 말이 맞습니다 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알고 있는 이론으로는 그렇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거래원에 있는 것을 중점 두기는 쉽지 않다. 그거는 정말 하나의 창구일 뿐이다 라고만 얘기 드리고 싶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궁금한 것들이나 잘못된 것들에 체크대한 것들을 얘기해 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제 방향대로 또 얘기 드리면서 또 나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보시면 SK는 22만 5천원, 22만 7천원 정도의 그 좀 매물이 쌓여 있기 때문에 여기가 단기 목표치고, 이번에 좀 추세적으로 돌파했고 옆으로 좀 방향을 틀어줬기 때문에 좀 다시 밑단을 깬다기보다 박스 성향으로 갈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드렸죠. 박스 성향으로 보고 싶다. 꼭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보고 싶다라는 얘기를 드렸고, 사실 이제 보시면 이제 오늘 또 특징적이지 않아요. 오늘 최근 일제 한 4일 거래를 보면요, 그냥 거의 갇혀 있죠. 갇혀 있고 수급이 멈춰 있고 정말 주가에 대한 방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떤 거냐면 지수에 따라 조금 움직인 것 같아서 좀 반등은 했지만도 정확한 그 메이저 우리가 알고 있는 세력들이 관여하고 있지 않은 거예요. 그냥 내버려 두는 거죠. 방치죠, 방치. 그러니까 세력이 방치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딱히 올릴 맘도 내릴 맘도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좀 시장에 따라서 자동 프로그램 매매로 그 매도 매수가 걸리면서 그냥 주가가 움직이는 정도 수준이다. 그래서 딱 그냥 시장 지수에 따라 움직이는 정도 수준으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하게 없어요. 그러니까 단기적, 여기 보시면 단기 아주 미니박스 보시면 여기에 대한 이제 매물 대해서 사고 팔리고 사고 팔고 하면서 단기적으로 프로그램 매매가 돌고 있는 것 뿐이고, 방향성으로는 아직 잡힌 게 없다는 거죠. 방향성으로는 아직 포착된 게 없다. 거기에 가장 큰 이유 또 하나는 뭡니까? 거래죠, 거래. 거래량이 죽어 있다. 그냥 정말 죽어 있고 방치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특징적이지 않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봤던 저가 포지션 때 샀던 것들을 그냥 좀 가지고 있으면서 그냥 모니터하는 정도의 수준으로 보셔야 되고, 다시 한번 재차 내려올 수도 있다라는 걸 항상 준비하셔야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언제 사셨던 수익이 반납되는 건 아까우니까 일단 저가에 요때 사신 것들은 요 고가의 목표를 두고 흐름 보셔야 되고, 만약에 올라오더라도 거래량이 특징적이지 않다면 빠진다고 무게를 두는 게 맞겠죠. 거래량이 없이 올라온다 그러면 저항 구간에 팔고자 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당연히 좀 내려오는데 무게를 두겠다라고 보고 단기 목표 수익을 걷어가시고 재차 매수 이렇게 준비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 이것도 이제 바닥권에서 보면 우리가 이때부터 보더라도 한 7%에서 많게는 한 10% 정도 수익 구간을 낼 수 있는 목표치가 나오죠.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좀 힘 못 쓰고 할 때 조금 매도하는 거, 매도하면서 저가에 샀던 것들은 수익을 내는 거 나쁘지 않죠. 계속 모니터하면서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자리대가 돼야 된다. 무조건 막연히 가져가는 건 답은 아닙니다. 뭐 지수에 맞춰 수익 내줄 땐 좀 내주면서 수익도 내고 또 저가 왔을 때 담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나쁘지 않겠다 얘기 드리고 싶고요. 다음은 신성 이엔지고요. 제가 27일날 태양광 쪽에 아무래도 자금이 좀 들어오고 좀 거래량과 동반돼 들어왔기 때문에 당분간 좀 흐름이 나올 것이라는 얘기 드렸고, 그러면서 소개시켜드렸던 게 신성 이엔지였죠. OCI도 있겠고 신성 이엔지 있겠고. 자, 보시면 그날 방송 때 목표치를 2,200원 얘기 드렸습니다. 2,200원까지 저항대가 있다 얘기 드렸고, 저도 오늘 신성 이엔지 거래했습니다. 단기 거래해가지고 수익 냈고요. <clears throat> 단기 거래에서 수익 냈고요. 좀 이게 장 초반에 매수해서 2,200원 얘기 드렸죠. 2,200원 정도에서 좀 분할 매도 시작, 그 다음에 overshooting 하고 매도, 전체 단기 매도, 전체 매도하고 끝냈습니다. 전체 매도하고 오늘 좀 이쁘게 수익이 분할 쪽으로 이렇게 났다라고 볼 수 있겠죠. 났다라고 볼 수 있겠고, 이제 그 단기 매매죠. 말 그대로 단기 매매로 받고, 분명 당분간 시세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분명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부담은 있죠. 부담이 있기 때문에 윗꼬리가 남는 건 당연한 것이고요. 이렇게 거래량이 올라오면서 주가가 올라왔다라는 것이 의미 있겠고, 재료를 동반하면서 올라왔다. 하지만 여기 보시면 여기 2350 오늘 꼬리 남은 부분과 여기 이렇게 층층이 매물 구간이 형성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가지고 계신 분들도 좀 이렇게 매물 구간 때 확인하시면서 수익 실현 하셔야겠죠. 하셔야 되겠고, 2200원대 안착해주면서 내려가지 않는 것이 가장 좋지 않을까. 그래서 추가 상승을 또 하는 것이 더욱더 상승 가는데 탄력받기 좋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대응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다음 이제 엔지켐 생명과학이라고 <clears throat> 자, 제가 무증 이슈로 요즘 핫했고 뭐 조강 아이라이 같이 봐서 큰 수익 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전에 그 노터스 한번 보면서 좀 같이 얘기해 본 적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엔지켐 생명과학도 또 이제 최근에 얘기 드렸죠. 자, 보시면 일봉으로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 차트가 캔들에서 안 보여서 15분 봉을 한번 보면서 얘기 드릴 건데, 자, 보시면 요때 좀 요럴 때 이 단기 저가대를 높여주고 있는 거죠. 요때 보면 요때 박스를 높이고 올라오고 있다. 그래서 보시면 추세를 이렇게 만들고 상승 중인 거죠. 상승 중이고 이제 1대5 무증이니까 500% 무증입니다. 근데 아직 시장에서 부각받지는 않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단기적으로는 고가 상한가를 만든 다음에 시세를 반납하고 있어요. 반납하고 있기 때문에 반납했을 때 눌림목으로 보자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박스를 제가 그려놨어요. 하나, 둘, 셋. 보시면 여기 박스 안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22,800원대 위로 시작을 해준다 그러면요. 여기 이제 윗단을 이렇게 목표치 보면서 단기적으로 좀 이렇게 단기 매매든 좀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것이고요. 단기로 봤을 때 가장 이렇게 하루만 봤을 때 단기로 봤을 때 깨지면 안 되는 금액이 22,300원 부근이거든요. 여기 부분 여기가 빠지면 안 된다. 그래서 하락 출발한다 그러면 22,300원과 이렇게 분할적으로 나누셔야 될 것 같고요. 그렇지 않고 돌파 매매로 출발한다, 내일 상승으로 출발한다 그러면 22,800원 부근을 지켜주는가가 중요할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좀 단기적으로 좀 이렇게 가져와 볼 수 있지 않나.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고요. 1대5 무중이니까 좀 재료에 힘입어 좀 목표치를 열어둘 수 있지 않나라고 보긴 하는데, 뭐 이제 보시면 뭐 이제 좀 뭐랄까요, 그 좀 무증 이슈가 좀 약발이 빠졌다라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는데, 오히려 이렇게 생각은 좀 해보고 싶거든요. 일단 뭐 주식은 대응이니까 금액적 보고 체크해 놓고 추세까지도 보고 체크해 놓되 일단 좀 시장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60선을 뚫어주는 게 좋다. 뚫어주고 구름대 좀 뚫어주고 시세가 한 번 더 나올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주는 게 좋다라는 얘기 드렸는데, 혹여나 좀 밀리고 한다 그러면 좀 이렇게 추세 때까지 급락하는 그림도 나올 수 있을 거고요. 단기적으로. 그렇지 않더라도 오히려 좀 수급 쏠림 현상으로 장이 안 좋을 때 이렇게 좀 테마 있는 것들이 좀 시세를 부각받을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좀 관심 종목 담아온 거니까요. 한번 좀 체크해 보자고요. 좀 종목으로 펀더멘탈로 가져갈 수 있고 좋은 종목 이런 거라기보다 단기 매매로 관점으로 볼 수 있겠다. 그래서 좀 그 기준일 8월 중순인가요? 그때 11일인가 뭐 그때로 알고 있는데, 그때 이전에 한번 단기 매매로 수익 매매로 볼 수 있는 종목 섹터 아닌가라고 보여집니다. 자, 일단은 오늘 로봇주가 또 좋은 흐름 나와줬는데, 로봇주는 좀 부정적 의견 드릴게요. 다른 의견. 자, 보시면 좀 이렇게 제가 그때도 이제 로봇주로 단타를 많이 쳤죠. 유일로보틱스로 단타 여기서 많이 여기서 치고 좀 안 봤는데요. 그 뒤로도 이제 상승 후에 조정을 이쁘게 했죠. 이쁘게 강하게 받고 상승이 재차 나왔는데 재차 상승에 지금 힘이 강하지가 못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캔들이 되게 그랬던 게, 자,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그 전고점까지 돌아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이 단기 목표는 꼭대기로 보이거든요. 제가 볼 때. 그러니까 제가 볼 때 단기 꼭대기까지 왔다. 그래서 앞으로가 중요하죠. 앞으로가 로봇주가 올라가려 그러면 유일로보틱스도 돌파 매매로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25,300원 윗단으로 계속 올라와 주고 안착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보려면 이렇게 뚫어주고 안착을 해야 돼서 보는 것이고, 지금은 단기 꼭지예요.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수익 실현해야 되는 구간, 수익 실현해 나가는 구간. 그래서 전체 매도가 아니더라도 좀 매도를 해야 되는 저항, 당연한 저항 구간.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해 주려고 그러면 좀 많은 거래량이 들어와 줘야 된다. 그렇게 보여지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고가대 매물도 꽤나 쌓여 있고요. 여기에도 좀 이렇게 물려있던 것들에 대한 매물들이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거래량은 좀 약하지 않았나. 그래서 좀 요때 좀 시장이 좀 급락도 나오고 손절도 나오면서 재차 바닥에서 매수해서 올라온 거기 때문에 좀 이렇게 적은 거래량으로도 여기까지 올라왔지만 돌파하고 안착하려면 충분한 거래량이 또 포착돼야 된다. 그래서 안 좋고 안 간다가 아니라 좀 내일부터는 수급 체크가 집중적으로 돼야겠죠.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오는가, 시작을 어디서 하는가, 시작을 떠서 출발하는가, 아니면 다시 맞고 떨어지는 그림이 나오는가, 저항대 구간이라는 걸 면밀히 봐야 된다. 그래서 지수와 어떻게 보면 맞물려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수만큼 올라갈 만큼 로봇 섹터 좋았는데 많이 올라가 있더라. 그래서 보시면 로봇의 대장주는 제가 에스피지가 재무적으로는 대장이다 얘기 드렸고, 이쁘게 조정받을 수 있는 금액 14,000원대에서 좀 이렇게 많이 모니터 했었고요. 살짝 반등 14,000원대 성공하고 나왔지만 재차 이렇게 시장 급락과 함께 빠져나왔었죠. 나왔고 여기 이평선 지지를 받으면서 여기서 좀 이렇게 매물소화 과정 거치면서 다 재차 올라왔다. 예, 지금 위치인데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14,000원, 17,500원, 17,000원 여기가 이제 이렇게 박스권인 거죠. 이렇게 보시면 박스권인데 박스권으로 형성되어 있다. 레벨층이 이렇게 청층이 나눠져 있다. 그래서 나눠져 있는 층, 여기 층에 저항을 맞은 거죠. 25,700원대 여기 있는 매물에 대한 저항을 맞고 꼬리가 남는다. 그래서 거래량은 바닥 대비 늘어오긴 했지만 마찬가지죠. 똑같습니다. 에스피지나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추가 거래량에 들어오고 지금 금액대 여기 그어놓은 금액대에 안착을 해줘야 추가 상승을 가능하겠다. 그렇지 않으면 좀 주의, 매수 자리는 아니죠. 보유자의 영역대고 돌파 매매대가 볼 수 있는 자리대다 볼 수 있겠고요. 다음 이제 메가엠디랑 그 NE능률 이렇게 보실 건데 교육주죠. 교육주고 사실 이렇게 분석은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상한가 나오면서, 상한가 맞나요? 상한가 나오면서 교육주다. 사실 교육주를 처음 봤던 건 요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요때 저점 때 한번 보자 얘기 드렸는데 그냥 흘러내렸고, 그러니까 사실 요때 모니터하고 보다가 깨고 내려가고, 요때 또 체크해놨지만 깨고 내려가고, 그래서 안 봤거든요. 안 봤는데 다시 한번 세력이 이렇게 투매를 한번 일으키고 다시 한번 올라온 거죠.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금액대가 3,180원이었다 라고 이렇게 체크해 놓은 거였고요. 일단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자리대에서 반등할 수 있는 자리대 반등했는데, 좀 이렇게 교육주 재료가 약했기 때문에 이렇게 요럴 때 맥점이다, 차트적으로 기술적이지만 한번 가져오지는 않았던 거거든요, 사실은. 그런데 오늘 또 이렇게 상승이 나왔어요. 또 의미 있게 거래량이 올라오면서 상승 나왔다. 그래서 교육주가 또 하나의 좀 재료가 빠질만 했는데 또 재료를 부각시키면서 이렇게 좀 오늘 상승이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관심 종목으로 볼 수는 있겠습니다만 지금은 다시 밑단을 깨고 오는 건 좋지 않겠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오늘 캔들로 방향을 바꿔준 만큼 지금 여기 3,350원 구간인가요? 여기 구간대 밑으로 내려오지 않아야 된다. 여기 이렇게 얘기 드리고 싶어요. 단기적 보면 여기 때 금액대를 저항받고 있는 모습, 그리고 3,350원, 60원 여기 구간대 금액대를 이탈 안 하는 것이 좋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게 해서 재차 한번 이렇게 돌파가 나오는지를 체크해 봐야 된다. 그렇게 보시는 게 어떨까 싶고요. 뭐 7세부터 학교를 보낸다 라는 재료로 또 올라온 것 같은데 그게 방향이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뭐 재료가 좀 또 재료를 분출하면서 시세를 만들어가고 있다. 보시면 NE능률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로 좀 대선 테마 이런 것도 엮여가지고 좀 시세가 많이 나왔던 종목이기도 한데 그냥 교육주 관점으로 오르고 있죠. 보시면 마찬가지로 오늘 좀 이렇게 이쪽 수급에 돈이 들어오더라. 이런 건 포인트일 수 있겠고, 단기적으로는 이것도 보시면 15분봉 체크해 보시면 금액대 보시면 이렇게 고가가 여기서는 이렇게 높아지곤 있거든요. 높아지곤 있고 저가도 높아지곤 있다. 그래서 추세적으로 저가도 이렇게 올려주곤 있더라. 올려주곤 있더라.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잠시만요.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 추세까지는 볼 수 있겠고, 단기적으로 이렇게 여기 저항을 막고 있죠. 여기 때 저항을 막고 있기 때문에 좀 빠진다 그러면 이렇게까지 열어놓고 이렇게도 이렇게 나눠서 볼 수 있겠죠. 이렇게 나눠서 좀 관심 있으신 분 보든가, 아니면 6,600원 정도 위로 출발해 가지고 재차 이렇게 윗단으로 좀 이렇게 열어두든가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빠질 때, 빠져서 갈 때와 상승 출발할 때 이런 식으로 나눠서 볼 수 있겠죠. 6,600원이 좀 여기 윗단으로 좀 출발하면서 좀 시세가 날 수 있다. 그래서 아직은 저가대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목표치를 둘 수는 있겠다. 그래서 평단가 좀 이쁘게 훼손되지 않게 이렇게 금액대 차트 이렇게 지지와 저항대를 체크해 놓으면서 좀 이렇게 맥점을 찾아봐야겠죠. 찾아봐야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NA 능률하고 메가엠디가 좀 이제 좀 교육주 관련주로 올라오더라. 근데 좀 테마는 좀 약하죠. 아무래도 좀 주의하실 필요는 있겠다. 그래서 좀 손절 라인 안 잡으면 힘들어질 수 있다라는 얘기 드리고 싶고요.
이제 다음은 쇼박스고요. 쇼박스도 제가 추천했던 종목이죠. 추천했던 종목으로 7월 달에 그래도 좀 좋은 흐름, 재미있는 흐름 나와줬다 해서 여기 돌파 구간을 같이 봤죠. 요 구간을 같이 봐서 수익을 노렸다. 그래서 요거 이때 방송하면서 해놨던 그 자리대고요. 재차 보시면요, 요렇게 파동이 요때 이제 시작해가 이게 상승 조정을 좀 깊게 나왔죠. 깊게 나왔지만 재차 이렇게 올라와 준 게 의미 있죠. 올라와 준 게 의미 있고 좀 다시 한번 추세를 돌려주려는 좀 매물 소화를 하고 좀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재차 N파동으로 갈 수 있을까라는 체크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보시면 단기적으로 쇼박스도 요 금액대가 5,370원 요 정도 금액대가 이탈 안 하는 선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단기적으로 여기 금액대 밑으로 다시 내려오지 않는 것이 중요하겠다. 그래서 이 금액 밑으로 내려오면 좀 위험해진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재차 꺾어 내려갈 수 있다 해서 재차 이렇게 다시 한번 목표치를 이렇게 두고 전고점대까지 분할적으로 보면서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한번 체크 일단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쇼박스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다음 이제 덱스터고요. 마찬가지죠. 같이 이제 좀 컨텐츠 미디어 쪽 해가지고 같이 좀 움직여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저가대 추세대를 만들고 제가 봤던 금액대 14,700원대를 깼다가 똑같이 쇼박스랑 비슷하죠. 비슷하게 했다가 똑같은 자리에서 상승 나왔다가 재차 조정이 나왔다. 그리고 오늘 캔들이 다시 한번 방향 시도를 깨하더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분봉상 나오죠. 여기가 저항이었던 곳을 돌파하고 여기서 지지를 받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밑단이 깨지지 않아야겠죠. 여기 밑단이 다시 깨고 내려가면 안 좋겠죠. 그래서 여기 밑단까지는 열어놓고 볼 수 있겠다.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덱스터랑 쇼박스 한번 또 체크해 보시고, 마지막으로 화승코퍼레이션이라는 종목이고요. 이 친구도 이제 소개시켜드렸던 종목인데요. 보시면 일봉으로 봤을 때 추세를 봤을 때 추세 저가대에서 추세 이탈을 하지 않으려는 것들이 좀 나와주지 않나 라는 생각으로, 추세 대응한다 그러면 추세 바닥권은 맞죠? 추세 바닥권으로 요런 추세가 나와줄 수 있는가 한번 체크해 보면 어떨까 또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금액대 이탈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잡아야 됩니다. 이런 거 추세가 잡혔기 때문에 1455원 정도 금액밖에 안 보이거든요. 여기 정도 되겠는데, 많이 봐도 여기가 이탈 안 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올라줬기 때문에 여기가 1450원 정도가 이탈 안 해야 되지 않을까. 안 해야 추세를 다시 타고 좀 이렇게 상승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1455원 부근 한번 체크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 이런 종목들보다도 가장 중요한 게 시장입니다. 시장이 60선 돌파해 주는가, 어떤 흐름이 나와주는가, 투자 매매 동향 이런 거 체크해 보시면서 시장을 진단하시고 종목을 들어가시는 게 맞고요. 만약에 시장이 좀 꺾어 내려가고 무너진다 그러면 지금 봤던 것들은 조금 잊어버리시고 시장의 저점을 좀 모니터 하시고 그때 또 맞는 어울린 종목을 찾아보는 게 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오랜만에 방송 또 했지만 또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채널 유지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